자, 그 다음에는 어, 색조 들어갈게요. 음, 팔레트를 어, 소개를 하려고 막 고심을 하다가 저는 요번에 이걸 골랐어요. 이게 어, 세미 어, Sweet Chocolate Bar Too Faced 제품인데 어, 이렇게 생겼죠? 제가 사실 이거 구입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어, 이 제품은 나온 지 얼-, 되게 오래된 어, favorite, 많은 분들의 favorite 팔레트인데 이거 말고 Semi Sweet 바, 말고 그냥 원래 원조 초콜릿 바가 있어요. 그, 그거랑 이거랑 두 개를 놓고 구입할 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이 색상이 훨씬, 어, 최근에 트렌드에 맞는 그런 다양한 색상들을 갖고 있는 것 같아서 그 초콜릿 바는 조금, 음, 웜 톤, 어, 만 있는 것 같았고 저한테 색상 퀄리티 다 너무 만족해요. 최근에 저는 이 팔레트에서 이 색상 음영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어, 색상 이름이 Peanut Butter인데 최근에, 어, 아주 최근에 나온 거 말고 그 전 단계 Peanut Butter 그 젤리, Peanut Butter Jelly인가? 그 조그만한 미니 팔레트 나왔었죠. 투페이스에 대해서 계속 시리즈로 나오는 그 Peanut Butter 그 팔레트의 메인 색상이기도 한 이거. 이 색상 약간 붉은기 들어간 옅은 벽돌색 음영으로 주고 그 다음에 crease 할 때, 어, 덮어서, 어, 저기 블렌딩하기 너무 좋은 색상이고요. 그 다음에 좀 펄이 들어가 있긴 했지만 봉봉하고 캐러멜 얘네들도, 어, 펄기 있는 저기 눈두덩 섀도우로 쓰기 너무 무난하고 데일리용으로요. 그 다음에 이제 눈 밑에, 눈썹 밑에 하이라이트 뭐 이 색깔 이 색깔 저는 다 돌아가면서 쓰고, 그 다음에 이, 어, 핑크 슈가 라일락기가 약간 있는 라이트 핑크인데 요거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뭐 블랙은 뭐 여러 두루두루 쓰이는 색상이니까 말할 것도 없고 질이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그 아이라인 바르고 그 위에, 어, 파우더를 얹은 그게 요 아이섀도우 블랙이고, 어, 굉장히 이렇게 파인 라인을 그릴 때 퍼지지 않으면서 밀도 있게 쫙 퍼지는. 음. 그 다음에 얘를 제가 요새 눈썹 아이브로우 컬러로 잘 사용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요 야, 약간 옅은 이 이름이 뭐예요? Frosting 하고 Hot Fudge. Frosting으로 조금 밑에, 어, 기본 색상을 주고 눈썹에, 그 다음에 이제 진하게 아랫단을 이렇게 라인을 깔끔하게 정리할 때 이, 어, Hot Fudge가 아니네, 이게 Truffled. Truffled를 또 잘 쓰고. 그래서 얘가 제가 요새 한 되게 오랫동안 그 아이브로우, 어, 파우더를 잘 쓰던 밀라니를 밀어냈어요, 얘가. 그래서 요거 하나로 눈 아이브로우랑 그 다음에 눈화장을 요새는 하나로 끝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 음.
그리고 제가 사실 인공향 되게 안 좋아해요. 어, 향수도 쓰는 편이 아니고 뭐 하다못해 방향제 이런 것도 냄새 나는 거 싫어하고. 근데 음, 아시다시피 투페이스의 이 초콜릿 바 섀도우 팔레트들은 모두 다 초콜릿 향이 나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아무 의식을 안 하고 있다가 아, 이거 열면 초콜릿 냄새가 나지 이런 생각을 전혀 안 하고 있다가 어, 그냥 막 바쁘게 뭐, 어, 야, 씨, 팔레트 이거 딱 펼치면, 펼치고 막 쓰다 보면 어디서 이렇게, 아, 되게 강하죠. 그러니까 어디서가 아니고 <laughs> 아주 초콜릿 냄새가 확 나는데 싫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웬간하면 그 냄새를 싫어할 수 있거든요. 요 정도 향이 나는 정도라면. 근데 이 초콜릿 향이 싫지 않다는 거. 그러니까 제 말은 어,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다 좋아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초콜릿 향이라고 다 좋은 게 아닌데 되게 괜찮아요. 이 초콜릿 향이. 그래서 기분이 나빠지는 게 아니고 좋아진다는 거. 그래서 아주 아, 잘 샀다. 그 다음에 이제 음, 음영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제가 요새 잘 쓰고 있는, 되게 오랫동안 잘 쓰고 있는 건 사실 투페이스드의 어, 음, 초콜릿 어, Bronze and Shading 그거의 미디움, 미디움 초콜릿 그거를 샘플 받은 거를 계속 잘 쓰고 있어요. 본품도 있는데 열지도 못하고. 최근에 그 제 동생이 방문을 했잖아요. 그래서 동생 방문길에 제가 또 주문한 그 화장품들이 있었죠. 한국 거. 이니스프리 그 미네랄 쉐딩, 이거는 달콤한 바닐라. 달콤한 바닐라인데 어, 제가 이거랑 어, 하나는 뭐였지? 핫 초콜릿인가? 두 가지. 요거보다 더 어두운 컬러예요. 요거랑 그거랑 두 가지를 어, 구입했는데 이거 베스트셀러예요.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리뷰 되게 좋고 그래서 이제 구입한 건데 저도 이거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제가 쓰고 있는 투페이스드의 그 미디움 초콜릿 그거랑 비교를 하자면 의외로, 의외로 얘가 조금 더 어두웠어요. 그래서 아니 한국 분들이 잘 음영 화장 안 하시는데 어찌 이리 쉐딩이 어두운 컬러가 인기가 있을까? 그래서 저는 약간 그런 생각을 오히려 했고, 이거를 제가 손목 발색을 해드리면 이게 이거는 쉐딩이라 그렇게 발색이 심하지 않고 여기가 파운데이션 같은 게 없어서 잘 안 나오는데 지금 제 얼굴 쉐딩은 이걸로 한 거예요. 어, 이걸로 한 건데 발색도 잘 되고 그리고 잘 색상도 이 뭐랄까 잘 퍼지고, 그러니까 제 그 투페이스드에 제가 좋아하는 그 medium 그 deep 그 bronzer랑 손색이 없더라고요. 견주어서 손색이 없는데 어 약간 약간 얘가 지속력이 떨어지고 투페이스드 제품에 비해서 약간, 예, 아주 약간이에요. 별로 차이 안 나요. 그렇고 그리고 얘, 얘가 약간 어두워요. 어. 그러니까 오늘 제가 조금 메이크업을 진하게 했잖아요. 오늘 같은 메이크업의 cool tone일 때는 이 약간 진한 요 색상이 어울릴 것 같아서 제가 이걸 썼는데, 평상시에 그냥 그 좀, 음, light한 메이크업을 하면서 얘를 쓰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울 정도로. 그래서 저 shading을 제가 안 하는 때는 없어요. light하게 하더라도. 그러니까 shading을 light한 화장에서도 꼭 하는데 그때는 이제 투페이스 제품을 사용을 하고, 오늘은 조금 강하게, 아니, 그러니까 강하게까지는 아닌데 약간, 약간 힘을 조금 더 주고 싶어 이럴 때는 이제 제가 요새 요걸 쓴다는 거. 그래서 요 정도로 마음에 들면서 색깔 차이 그 정도 나는 그런 shade를 갖기가 사실 쉽지 않잖아요. 같은 제품 라인에서도 그 미세한 차이를 둔다기보단 조금의 갭을 두고 색상 차이를 두고 만들기 때문에 이거보다 조금 어두웠으면 좋겠는데 그 다음 거는 그만, 그보다 훨씬 어둡고 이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 저는 이런 그 shade를, 어, 발견하게 돼서 정말 너무 기뻐요. 음, 이니스프리의 미네랄 shading. 어, 투페이스, 어, 제품하고 제가 병행하면서 두 shade를 아주 잘 쓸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음, 색상 보여드리면 light한 라일락 컬러? 이거를 제가, 어머, 브러쉬 갖고 와서 보여드릴 걸. 이거를 제가 블러셔로 썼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바르면 이런 분위기가 나거든요. 근데 이게 좀 이렇게, 음, 어떤 색상을 입힌다기보다 뭐라 그래야 되지? 얘가, 아, 내가 여기다 바르면 안 될 텐데. 약간 이렇게? 지금 약간 색상 입혀진 거 느끼세요? 그러니까 약간, 어, 음, 기본 yellow 톤을 좀 up, up 시켜주면서 약간 얼굴 톤을 약간 up 시켜주면서, 음, 좀 음, 뭔가 좀 약간 화사한 분위기? 몽환적, 화사. 왜 좀 이렇게 그 뮤직비디오에서 그 여자 가수들 이렇게 약간 몽환적 분위기 표현할 때 그 필터가 약간 라일락 컬러로 깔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같은 느낌. 이게, 어, 그런 느낌을 내줘서 여기 약간 미세 펄이 있거든요. 넘버 세븐, 넘버 세븐도 타겟에만 들어오는, 어, 그, 그 드럭스토어 브랜드예요. 그러니까 영국 건데 사실 제가 뭐 파운데이션이랑 이것저것 구입해서 한꺼번에 다 써봐야지 이런 느낌으로 구입해서 써본 적이 있는데 다 그냥 그랬어요. 그러니까 파운데이션도 색상이 정말 안 맞고, 어, 하여튼. 그래서 근데 그 딱 하나 건진 게 이 펠트 팁의 그 아이라이너. 이게 사실 가격은 그렇게 싸진 않아요. 구 불인가? 팔 불 구구? 근데 구 불 정도는 주셔야 되는, 어, 펠트 팁인데, 음, 되게 미세한, 아주 미세한 건 아니고요. 아주 미세한 건 아니고, 어, 웬간한 정도의, 그러니까 완전 초극세 라인을 빼고는 얘가 다 커버할 수 있고 굉장히 또, 음, 오래 간다는 거. 그러니까 이거 십 불 주고 샀는데 한 뭐 메이크업 한 스무 번 하고 나면은 막 잘 안 나오고 그러면 화나잖아요. 근데 굉장히 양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래 쓴다는 거, 쉽게 마르지 않고 지금 거의 다 쓴 느낌인데 지금도 막 이게 아이라이너, 펠트팁 아이라이너가 다 쓰면은 막 이렇게 꾸덕꾸덕 되면서 라인이 잘 안 그려지잖아요. 근데 지금도 잘 그려져요. 그래서 아, 이거 괜찮구나 이렇게 최근 들어 더 느꼈고, 음, 블랙 컬러도 무난하고 결정적으로 저는 워터프루프라서 이렇게 막 한번 라이너 그려놓고 지우기 힘들고 그러면 저는 참, 어, 싫거든요. 근데 이거는 워터프루프가 아니고 지속력 있으면서, 음, 묻어나지도 않고 이것 때문에 번진 적은 없어요. 제가 특별히 이걸 쓰고 파우더를 얹은 적은 있지만 안 얹어도 지속력도 있고 자기 제 기능을 다 해서, 어, 드럭스토어 저기 아이라이너, 펠트팁 아이라이너 중에는 괜찮구나 제가 이렇게 느꼈어요. 로레알이나 레브론에서도 펠트팁 아이라이너 구입하시면은, 음, 적어도 칠 불 이상은 줘야 되는 거니까, 어, 이렇게 많이 차이가 나는 가격은 또 아닌 것 같아요. Made in Italy고, 어, 괜찮아서 제가 아이라이너로, 어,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제 립 남았어요. 대망의 립만 남기고 있는데, 어, 약간 좀 odd하지만 얘 두 개 들고 왔어요. <laughs> 얘는 캣본디의 liquid liner, 그러니까 liquid 립스틱. 어, liquid 립스틱이고 이거는 롤리타. 롤리타인데 어, 지금 제가 바르고 있는 색상입니다. 어, 약 nudy한데 붉은기가 있는 돌체비타보다 조금 tone down된 어, 그런 느낌? 돌체비타가 조금 붉은기가 더 있는 벽돌색 같은 거라면은 얘는 그 끼가 없는 좀 붉은 누드. 그래서 무난하게 daily 화장으로 활용하기 좋고, 뭐 자타가 공인하는 바 캣본디의 liquid 립스틱이 가장 지속력이 오래가고 음, 그런 것 같아요. 제가 그 더밤, 더밤의 liquid 립스틱 써봤는데 그것도 되게 좋아요. 거기다 걔네는 민트향 같은 게 확 나는 그런 것도 있고. 근데 음, 결국 색상이죠 뭐. 그러니까 기능은 더밤이나 얘나 아나스타샤나, 아나스타샤는 조금 떨어지는데 지속성 어차피 이십 불 주고 사는 liquid 립스틱, prestige 브랜드 liquid 립스틱 이십 불 가지고 쇼부를 볼 거면 어, 지속성은 다 이제 거의 비슷해진다고 보고 색상인데 음, 이 롤리타 색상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liquid 립스틱도 사실 어, 어디 거를 그리고 어떤 색상을 선택하냐 이걸로 이제 고민을 좀 많이 한 분야긴 한데 최근에 liquid 립스틱이 정말 대대적으로 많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칼라팝에서도 많이 나왔는데 저는 사실 칼라팝에서는 마음에 드는 색상 못 찾았고 아나스타샤도 뭐 인기 색상은 맨날 품절이니까 저도 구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이 캣본디도 뭐 Beware, Beloved, Beloved하고 Devil? Devil Double인가? 아무튼 뭐, 뭐 하고 인기 컬러는 저도 그것도 구입을 못했는데 이 롤리타는 어, 그나마 제가 구입할 수 있었던 색상 중에서는 마음에 드는 색상이었고 어, 품질도 어, 이십 불에 명성에 음, 걸맞는 그런 거여서 잘 쓰고 있다는 거. 그리고 이 같이 소개해드린 얘는 lip liner예요. 한국 건데 삐아 어, Last Auto Lip Pencil 넘버 파이브 주주. 제가 한국에서 한꺼번에 이렇게 화장품 사가지고 올 때 <clears throat> 리뷰가 좋은 것 같아서 누구 어딘가에서 보고 이거 주주랑 넘버 쓰리 라라랑 이게 다섯 가지 컬러 있거든요. 요 세트가 이게 데님 세트인가? 하여튼 세트로 다섯 가지 컬러가 나왔었어요. 어, lip pencil이. 그 중에서 삼 번하고 오 번을 구입했는데 이 주주 컬러가 너무 예뻐요. 삼 번 라라는 어, hot pink라서 이것만큼 자주 사용하는데 그 컬러도 예쁘거든요. 이거는 제가 요새 립스틱에 너무 잘 섞어서 바르고 있는, 이걸 뭐라고 해야 될지, 꽃분홍스러운데 다홍? 진홍. 약간 진달래 색깔에서 조금 더 붉은기 있는? 또 이렇게 스머지하면 이런 톤이 되고요. 그래서 제가, 음, 붉은기 주려고, 음, 블러셔로 조금씩 쓴 적도 있고, 그 다음에 립에도 섞어서 쓰면서 색상을 자꾸 이렇게 제가 원하는 걸로, 어, 많이 바꿔갔는데, 어, 이 컬러 너무 마음에 들어요. 주주. 그래서 제가 너무 요새 잘 쓰고 있다는 거. 이 색상이 굉장히 각질 부각도 많이 안 되면서 그 삐아 제품 이 pencil, lip pencil이 음, 쓰면서 굉장히 부드럽고 색상이 예쁘고 지속력도 있고 매트하면서도 뭐 여러 가지 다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lip pencil을 요새 애용하고 있다는 거. 자, 그러면은 lip까지 다 끝났어요. 메이크업은 다 끝나고 이제 남은 거는, 어, 네일. 네일을 제가 그렇게 자주 소개해드리는 편은 아닌데 이거는 꼭 소개해야 돼. 그러니까 최근에 제가 그 블로그 포스팅에서 타겟에 들어온 에센스라는 브랜드를 처음 접한 거, 어, 제가 영, 그 포스팅 했었는데 거기서 그때 제가 네일이 굉장히 많았어요. 한 이십 가지? 근데 가격이 일 불 구십구밖에 안 해서 헉! 웨렌하일드 이후로 웨렌하일드의 그 젤 네일은 일반 네일은 일구, 걔네도 구십구 센트이래요. 세일하면 막 더 싸지기도 하는데 젤 네일은 웨렌하일드 젤 네일 최근에 몇 달 전에 나온 젤 네일은 어, 오 불이에요. 원래 정가가. 그래서 싸게 해봤자 음, 한 삼 불대에 살 수 있는 정도로 뭐 buy one get one free, buy one get one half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거에 비하면 얘는 일구구라 제가 색상 제가 사갖고 온 것만 보여드리면 지금 제가 그 제 손톱에 바르고 있는 색상이 이거 두 가지예요. 제가 별로 이렇게 네일을 잘 바르는 편이 아니라 보여드리기는 좀 그렇지만 아무튼 요렇게 생겼어요. 근데, 어, 바르기도 되게 편하면서 이게 젤이에요. 젤 네일이에요. 그냥 일반이 아니고. 그래서 광택. 이렇게 젤이 있는데 잘 안 발리려면 이게 막 한 번 발랐는데 한 겹으로 뭔가 색상이 표현이 안 되고 묽거나 아니면 좀 띠하다 싶으면 길이 쫙 나가지고 이렇게 풀어지질 않거나 이러면서 바르는데 apply하는데 되게 힘들 수 있거든요.
얘는 제가 좋아하는 그 저의 best favorite 그 네일 아시죠? 마크 제이콥스. 마크 제이콥스랑 거의 비슷할 정도로. 마크 제이콥스는 하지만 그 색상의 우아함을 따라잡기가 조금 힘들죠. 근데 그 마크 제이콥스의 그 색상만 빼면 어, 사실 이 색상은 거기 있는 거는 막 그 제가 아마 지금 사진 보여드릴 텐데 정말 총천연색, 정말 예쁜 알록달록 제 딸아이가 좋아할 것 같은 컬러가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점잖은 거 고르느라고 좀 힘이 들긴 했지만, 근데 만약에 퀄리티가 정말 다 이 정도라면 그 분홍색, 뭐 coral, 뭐 핑크, hot pink 이런 거 정말 다 바르고 싶더라고요. 별 기대 없이 사왔는데 너무 괜찮았고, 음, 바를 때도 편했지만 다 바르고 나서도 지속력도 굉장히 좋아요. 제가 지금 바른 지 한 나흘 정도 됐는데, 어, top coat는 물론 제가 평상시에 너무 잘 쓰고 있는 밀라니 top coat를 썼어요. 저는 이게 최고인 것 같아요. top coat로는 바르기도 좋고 정말 그 반짝반짝하게 마무리도 투명하게 잘해주고 젤 네일이 아니어도 젤 네일처럼 보이게 해주는 밀라니의 어, Quick Dry top coat 이거랑 같이 매치해서 썼는데 너무 좋았다는 거. 그래서 이거 혹시 타겟에 이 에센스가 들어와 있는데 사신다면은 꼭 try 보시기를 제가 추천드리고 갑니다. 자, 여기까지가 어, 저의 칠월 favorite, 어, 칠월 favorite 어, 아이템들이었고요. 어, 저는 또, 어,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음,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혹시 오늘 영상 보시면서, 어, 재밌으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아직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또 뵐게요, 여러분. 안녕!